대구시 수성구 전 국회의원이시고 지금은 더 자유일보의 곽성문 대표님 큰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공화당 당원 여러분. 오늘 짧게 끝내야 된다고 봅니다. 김명수 대법원장에게 촉구한다. 오늘 대법원 판결은 원심 파기돼야 한다. 그것도 일부 조항이나 금액의 형량이 조정이 아니라 무죄 취지로 원심 파기하라. 무죄 판결만이 정의롭고 양심에 의한 판결임을 우리 5천만 국민을 대신해서 우리 태극기 세력이 요구한다. 무죄 판결! 무죄 판결! 무죄 판결! 그렇습니다. 우리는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인격살인, 국회 탄핵, 헌법재판소 불법 파면, 그리고 17년 5월 9일 날 있었던 대통령 선거를 원천 무효로 보기 때문에 문재인을 대통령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지금도 우리의 합법적인 대통령은 박근혜 대통령뿐입니다. 자, 이 가짜 문재인 정권에서 일개 지방법원장으로 있다가 몇 단계를 뛰어넘어 대법원장으로 임명된 김명수가 과연 정의롭고 양심적인 판결을 내릴까 정말 의심하고 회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늘 여기에 모여서 대법원에 호소하고 대법원이 대한민국 사법정의의 최고 법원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대법관 14명 한 분 한 분은 수십 년의 법관 경력으로 또 아주 해박한 법률 지식을 갖고 있는 인격자들이고, 그분들이 오늘 이 판결의 역사적이고 법률적인 의미를 누구보다도 잘 알기 때문에 자신의 명예와 양심을 걸고 제대로 된 판결을 해주기를 정말 간곡히 마지막으로 호소하는 것입니다.
시민 여러분, 지금 전원합의체 14명 대법관이 전원 참석합니다. 그 중에 4명은 박근혜 대통령 때 임명된 분들이 있습니다. 정말 미약한 희망이지만 그분들만이라도 양심적이고 정의로운 소수 의견이라도 내주기를 정말 바랍니다. 그리고 언론의 보도를 보면은 일부 파기가 되는 것으로 예측 기사를 쓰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재용 부회장에 대한 판결에서 기업인들의 부정한 청탁은 없었다고 판결했고, 정유라에 대한 승마 지원 사업에서 대통령에게 가해진 그 뇌물 액수와 이재용 부회장에 대한 액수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차이 때문에 그냥 일부 원심 파기가 되는 것은 그렇게 반가워할 일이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대통령에 대한 재판이 다시 또 고등법원에서부터 또 시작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대통령을 계속 묶어둬서 대통령의 석방이나 이런 것을 원천 봉쇄하기 위한 술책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정말 일부 원심 파기가 의미를 가진다면은 대통령에 대한 형량이 줄어드는 원심 파기이기 때문에 당연히 대법원장이 대법관 이름으로 직권 보석에서 당장 오늘 저녁에 석방해 줄 때만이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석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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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마지막으로 대법관 14명에게 정말 한 말씀 드립니다. 여러분은 지금 법률을 가지고 있고 칼자루를 쥔 대법관이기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을 마음대로 처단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오늘 내린 이 판결은 역사에 남을 것이고, 당신들은 앞으로 당신들이 피고인이 돼서 두 개의 법정에 서야 합니다. 하나는 국민 정서의 법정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은 박근혜 대통령이 단 한 푼도 받지 않았고 역사상 가장 깨끗한 대통령이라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무죄를 확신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 국민들의 마음을 과연 너희들이 함부로 거스를 것이냐? 국민들은 결코 납득하지 않습니다. 또 하나의 법정, 역사의 법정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탄핵에서 머리피리를 꽂고 와서 대통령을 불법 파면한 그 헌법재판소 8명은 이른바 정유 탄핵 팔정으로 이미 명명되어 있습니다. 자, 대법관 14명, 당신들도 그 역사의 법정에 엄중한 판결을 비켜나갈 수 없을 것이다. 다시 한번 촉구한다. 대통령을 석방하라. 무죄 판결! 무죄 판결! 무죄 판결! 이것이 국민의 요구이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애국 동지분들 협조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